은마 아파트에 거주를 하다가 목동으로 위장 전입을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우편물 수령을 위해서.
네. 우편물 수령.
그러니까 아까 저 후보 우편물 수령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게 국민들 이해가 안 되는 게 우편물 수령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주소 옮긴다고 우편물이 다 글로 가는 게 아닙니다. 후보님께서 직접적으로 다 뭐 은행이면 은행, 카드, 백화점, 마트 이런 데 다 바꿔놔야지 이렇게 우편물이 가요.
그렇습니다. 네.
주소만 옮긴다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두 번째는 이제 우리 그 장인 장모님 되시는 부분들이에요.
네.
이게 당시에 은마 아파트는 재개발 열풍이 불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또 전입 날 전입하신 분, 그러니까 위장 전입 장인 장모 위장 전입하신 거는 인정을 하시는 거죠?
뭐 어떤 주소지를 저희 집에다 두고 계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위장 전입인 거 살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한 거는
네네. 네.
아, 왼쪽에, 화면 왼쪽은 후보자가 아, 연구비 칠백만 원을 받고 이천 년 팔월에 노사정위에 제출한 연구 용역 보고서이고, 아, 이것은 삼 인 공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산업노동연구 논문은 바로 그해 사 개월 뒤 이천 년 십이월에 학술지 산업노동연구에 발표한 논문의 목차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동일합니다.
네.
주소만
아, 특히 서론 부분을 보면 맨 앞에 이천 년 칠월이라는 표현과 최근이라는 표현을 빼놓고는 사실상 똑같습니다.
지금과 같은 윤리 규정에 비춰본다면 미흡한 점이 있다는 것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아, 네, 그 점, 예, 이천십육 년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어, 독창성이 없이 새로운 기여 없이 똑같은 문장을 다른 논문에 게재하는 것은 자기 표절로서 현행 법의 연구 부정행위로 볼 수 있다는 판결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어, 철저하지 못했다는 것은 분명히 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아, 시인해 주셔서.
네, 네.
후보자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명문학군이 있는 목동 현대아파트 삼십육 평을 구매했습니다. 일억 칠천오백오십만 원 주고 산 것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오천만 원에 구매했다고 계약서를 제출했는데 맞습니까?
그, 어, 표준 계약서는 제가 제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묻는데 제가 제출 안 했다. 그러면 누가 제출한 겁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오천만 원 구매했다고 계약서 제출했는데 맞습니까?
어, 그렇게 제출된 거는 사실입니다. 네.
누가 세금을 냈습니까?
제가 냈습니다. 예, 취득세는 제가 냈습니다.
세금을 내신 분이, 세금을 내신 분이 누가 제출했는지, 이, 어, 계약서 제출했는 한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시고 계속해서 얼버무리시면 아마 이 방송 듣고 계시는 우리 국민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예. 예.
이천십삼 년 취업 관련해서 소명 자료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미자격자가 채용됐다. 원래 구백일 점 이상이 돼야 되는데 구백 점인데 합격을 시켰습니다.
어, 그, 어, 자격 충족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당시에는 정확하게 알지 못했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그 있을 수 없는 범죄 행위가 나타납니다. 구백 점 받은 점수를 구백일 점으로 고쳐서 허위 보고를 합니다. 이천십칠 년 그 채용 과정에서는 또 세 명이나 지원을 했는데 무자격자인 우리 부인, 어, 조 여사님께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다른 지원자는 어떻게, 에, 보상할 것인지.
어, 어쨌든 제 처 문제로 어, 논란을 일으키게 된 거에서 어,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구매했습니다. 일억 칠천오백오십만 원 주고 산 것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오천만 원에 구매했다고 계약서를 제출했는데 맞습니까?
그, 어, 표준 계약서는 제가 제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묻는데 제가 제출 안 했다. 그러면 누가 제출한 겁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오천만 원 구매했다고 계약서 제출했는데 맞습니까?
어, 그렇게 제출된 거는 사실입니다. 네.
누가 세금을 냈습니까?
제가 냈습니다.
세금을 내신 분이, 세금을 내신 분이 누가 제출했는지, 이
예, 취득세는 제가 냈습니다. 예.
은마 아파트에 거주를 하다가 목동으로 위장 전입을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우편물 수령을 위해서.
네. 우편물 수령.
그러니까 아까 저 후보 우편물 수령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게 국민들 이해가 안 되는 게 우편물 수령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주소 옮긴다고 우편물이 다 글로 가는 게 아닙니다. 후보님께서 직접적으로 다 뭐 은행이면 은행, 카드, 백화점, 마트 이런 데 다 바꿔놔야지 이렇게 우편물이 가요.
그렇습니다. 네.
주소만 옮긴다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두 번째는 이제 우리 그 장인 장모.
후보자가 아, 연구비 칠백만 원을 받고 이천 년 팔월에 노사정위에 제출한 연구 용역 보고서이고 이것은 삼 인 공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산업노동연구 논문은 바로 그해 사 개월 뒤 이천 년 십이월에 학술지 산업노동연구에 발표한 논문의 목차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동일합니다.
네.
주소만
아, 특히 서론 부분을 보면 맨 앞에 이천 년 칠월이라는 표현과 최근이라는 표현을 빼놓고는 사실상 똑같습니다.
지금과 같은 윤리 규정에 비춰본다면 미흡한 점이 있다는 것은 송구스럽게 생각. 네.
님 되시는 부분들이에요. 이게 당시에 은마 아파트는 재개발 열풍이 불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또 전입 날 전입하신 분, 그러니까 위장 전입 장인 장모 위장 전입하신 거는 인정을 하시는 거죠?
뭐 어떤 주소지를 저희 집에다 두고 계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위장 전입인 거 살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한 거는.
네네. 네.
아, 왼쪽에, 화면 왼쪽은, 아, 네, 그 점, 예, 이천십육 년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어, 독창성이 없이 새로운 기여 없이 똑같은 문장을 다른 논문에 게재하는 것은 자기 표절로서 현행 법의 연구 부정행위로 볼 수 있다는 판결이 있습니다.
합니다만은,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어, 철저하지 못했다는 것은 분명히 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아, 시인해 주셔서.
네, 네.
후보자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명문학군이 있는 목동 현대아파트 삼십육 평을